안녕하세요. 전북대학교 학우 여러분. 여러분에게 오늘은 어떤 하루였나요? 매주 수요일 저녁 방송 별헤는 라디오에서는 별자리에 얽힌 이야기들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하는데요. 신화 속 별자리 이야기는 현실과 동떨어져 있지만 어딘가 우리 삶의 모습과 닮아 있어 위로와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방송을 듣는 동안 고민이나 걱정은 잠시 내려두고 밤하늘의 수놓인 별자리 속으로 빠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별자리 이야기를 나눌 아나운서 배윤아입니다. 오늘은 10월의 첫날인데요. 선선해지는 날씨 덕분에 어떤 분은 반갑게 맞이하셨을 것 같고 어떤 분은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에 아쉬움이 느껴지셨을 것 같은데요. 저도 두 감정이 동시에 드는 것 같습니다. 걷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날씨에 친구와 수다를 떨며 산책하는 시간이 힐링이면서도 이 가을 날씨가 순식간에 지나갈 거라고 생각하니 아쉬움을 떨칠 수가 없는데요. 아쉬움과 설렘이 섞여 있는 참 묘한 달인 것 같죠? 다르게 생각해보면 아쉬움이 커 그 순간에 더 집중하고 소중함을 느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쉬움과 설렘이라 사람 간의 관계에서도 적용되는 말인 것 같은데요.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다. 이 말 들어보셨나요? 그리스 로마 신화 속에서도 설레는 만남과 아쉬운 헤어짐의 대명사인 주인공이 있는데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뛰어난 사냥 실력으로 사랑과 질투를 동시에 얻은 인물입니다. 사냥 실력과 사랑이라는 키워드에 오늘 이야기를 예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당대 최고의 사냥꾼이었던 오리온입니다. 노래 듣고 와서 오리온에 얽힌 별자리 이야기 자세히 나눠볼게요. 노래 듣고 왔습니다. 오리온은 당시 최고의 사냥꾼이라고 불렸다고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별자리는 겨울 하늘의 가장 빛나는 사냥꾼 오리온 자리입니다. 마치 밤하늘에서도 사냥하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찌그러진 H 모양의 몸통과 전투태세에 돌입한 것 같은 손의 모양새가 누가 봐도 사냥꾼처럼 보입니다. 특히 H 모양의 네 귀퉁이에 있는 붉은 별 베텔게우스와 파란 별 리겔이 있어 겨울밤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주는데요. 붉은 별과 파란 별의 조합을 볼 수 있다니 겨울이 더 기다려집니다. 아름다운 별자리의 구성을 알아보고 나니 과연 어떤 이야기가 얽혀 있을지 더 기대가 되지 않으시나요?
오리온이 여느 때처럼 사냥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멀리서 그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던 이가 있었는데요. 바로 달과 사냥의 여신 아르테미스입니다. 둘은 모두 사냥을 좋아했기에 금세 사랑하는 사이가 되었는데요. 상상만 해도 멋있고 예쁜 커플로 보기만 해도 미소가 지어졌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르테미스의 쌍둥이 오빠 아폴로는 이들의 사랑이 탐탁치 않았는데요. 여자친구의 친오빠 마음에 들기란 참 어려운 것 같죠? 아폴론의 거센 반대에도 서로에 대한 믿음과 애정이 컸던 둘은 헤어지지 않고 만남을 이어갔는데요. 아폴로는 둘을 말릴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더 이상 둘에 대한 간섭을 멈춘 듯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폴로는 갑자기 아르테미스에게 사냥 내기를 하자고 하는데요. 아르테미스, 저기 보이는 과녁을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사냥을 좋아하는 아르테미스는 오빠의 내기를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과연 누가 승리하였을까요? 그 아폴론도 사냥의 여신인 아르테미스를 이기기란 쉽지 않았는데요. 아르테미스는 과녁을 정확히 명중시켜 사냥의 여신임을 증명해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과녁이 오리온이었다면 믿어지시나요? 아폴로는 여전히 오리온을 싫어했고 바다 멀리서 사냥하고 있는 오리온을 발견하자 여동생에게 사냥 내기를 제안한 것이었습니다. 아르테미스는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머리를 명중시켰던 것이죠. 오리온이 아무리 싫었어도 이건 너무 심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르테미스는 나중에야 자신이 쏘아 죽인 것이 오리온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 제가 아르테미스였다면 충격과 죄책감에 매일이 고통스러웠을 것 같은데요. 아르테미스 역시 비탄에 빠져 힘든 나날을 보냈습니다. 아폴로는 가슴 아플 동생의 마음까진 생각하지 못했는데요. 결국 이 남매의 아빠인 제우스는 힘들어하는 아르테미스를 위해 오리온을 밤하늘의 별자리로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리온자리 이야기였는데요. 어떠셨나요? 최고의 사냥꾼에게 이렇게 비극적인 이야기가 있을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는데요. 겨울철 밤하늘에 보이는 오리온의 모습을 아르테미스가 손꼽아 기다렸을 거라고 생각하니 더욱 마음이 아픕니다. 그럼 이쯤에서 노래 듣고 와서 별자리 이야기 이어가 보겠습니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오리온자리 이야기 어떠셨나요? 용맹한 사냥꾼의 모습과 달리 가슴 아픈 이야기에 마음이 무거워졌는데요. 사실 오리온에게 찾아온 죽음의 위기가 이뿐만이 아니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별자리는 오리온을 죽음의 위기로 몬 전갈자리입니다.
전갈자리는 여름철 남쪽 하늘에서 볼 수 있는데요. 매우 커다란 S자 모양의 별자리입니다. 전갈자리는 정말 커서 밤하늘을 가득 채운 모습을 상상하면 참 아름다울 것 같은데요. 전갈의 심장부, 즉 S자의 위쪽에 있는 붉은 별은 1등성으로 가장 밝은 별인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유독 오리온과 관련된 별자리는 밝고 특이한 별들이 많이 자리 잡고 있어 별자리를 찾는 재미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전갈자리에 얽힌 이야기도 안 알아볼 수 없겠죠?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사냥꾼인 오리온의 자만심은 하늘을 찌를 듯이 높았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나보다 강한 자는 없어! 라고 거만하게 자랑하고 다닐 정도였는데요. 이제 보니 그런 점이 아폴론의 미움을 샀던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가정의 여신 헤라는 신을 두고 그런 말을 하자 화가 났는데요. 그렇게 화가 난 헤라가 오리온을 죽이기 위해 풀어놓은 전갈이 바로 지금의 전갈자리입니다. 전갈은 독침을 휘두를 정도로 강했는데요. 하지만 결국 전갈은 오리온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전갈이 아닌 애인 아르테미스에게 죽고 말았죠. 어떻게 독침을 쏘는 전갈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전해진 바는 없지만 오리온의 든든한 조력자 사냥개들의 도움이 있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오리온에겐 큰 개와 작은 개 두 마리의 조력자가 있었는데요. 오리온을 따라다니며 사냥을 돕는 충실한 개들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리온이 죽은 이후 개들이 방황하자 제우스에 의해 하늘로 올려져 별자리가 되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작은 개 자리도 겨울 밤하늘에 볼 수 있으니 오리온 자리와 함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리온의 죽음과 관련해 전해지는 다른 가설로는 오리온은 전갈에 의해 죽게 되고 죽인 공로로 하늘의 별자리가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설화가 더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랑하는 이에게 죽는 것보단 무서운 전갈과 싸우다 별이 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전갈은 오리온을 죽이기 위해 독침을 휘두르며 다가오는 별자리로 신화 속에 남아있는데요. 공교롭게도 함께 밤하늘에 오린 오리온과 전갈. 하지만 전갈은 별자리가 되어서도 영원히 오리온을 죽일 수 없었는데요. 바로 밤하늘에서 전갈자리가 떠오를 시기에 오리온 자리는 서쪽 하늘로 달아가 져버리기 때문인데요. 전갈이 하늘을 가로질러 지하로 쫓아 내려가면 오리온은 동쪽 밤하늘에서 떠오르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도 계속되는 둘의 질긴 인연이 참 아이러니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6시 33분. 여러분은 별자리의 흔적을 따라 밤하늘의 세계로 빠지는 별헤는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별자리 이야기 나눠보러 가볼까요? 별자리 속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오리온과 관련된 별자리 이야기들을 보면 오리온을 좋아하는 이들에겐 멋있고 자신감 있어 보이지만 다른 이들에겐 자만하게 느껴지기도 했던 것 같은데요. 하나의 성격도 사람에 따라 여러 시각으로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신들의 특징이 다른 것처럼 사람마다 각자의 성향이 있죠. MBTI별 성격 분석이 유행하면서 성격 유형 검사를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별자리에 따라서도 성격 유형이 다르다고 합니다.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보자면 1월에 해당하는 물병자리는 독립적이고 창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별자리에 따라 여러분의 성격을 분석하는 것인데요. 별자리를 통해 자신의 성격을 알아보고 옆에 함께 듣는 친구와 궁합을 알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별자리별 성격 분석에서는 오리온의 목숨을 위협했던 전갈자리의 성격을 알아볼까 하는데요. 전갈자리 분들의 특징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열정, 강한 내면, 그리고 집중력입니다. 전갈자리 분들은 감정과 직관이 매우 예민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깊이 있는 사고와 집중력이 빛을 발하는데요. 그래서 본인을 믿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고 합니다. 뛰어난 몰입과 집중력으로 연구, 컨설팅처럼 깊은 분석이 필요한 분야에서 활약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주변 사람들에게 전갈자리 분들은 매력적이고 신비롭게 보인다고 하니 앞으로는 이런 모습으로 매력 발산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열정이라는 키워드는 연애에서 큰 장점으로 발휘할 것 같은데요. 좋아하는 상대가 생기면 진심을 다하고 헌신하는 스타일입니다. 전갈자리의 애인이신 분들은 사랑을 가득 받는 기분을 자주 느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너무 강한 소유욕으로 상대에게 부담이 될 수 있으니 건강한 관계를 위해 균형을 찾는 것을 추천합니다. 강한 집착과 질투심은 연애뿐만 아니라 다른 대인관계에서도 갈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전갈자리라고 해서 무조건 이런 성격이다 라고 장담할 수는 없는데요. 어디까지나 별자리로 보는 성격 분석일 뿐 너무 맹신하지 말고 재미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별헤는 라디오 마지막 코너에서는 주간 별자리 운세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점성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별자리와 천체의 위치를 통해 운명을 점쳐보는 것을 말하는데요. 별자리에 따라 본인의 일주일 운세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별자리로 내 운명을 알 수 있다니 신비롭지 않나요? 오늘 별자리별 주간 운세 시간에는 방금 소개해드린 매력적인 전갈자리의 운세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는 타인의 말보다는 자신의 판단을 우선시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주위의 달콤한 말이나 유혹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말이나 약속을 단번에 믿고 결정하기보단 신중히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특히 돈과 관련된 일에는 남의 말을 믿었다가 손해를 보실 수 있으니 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혹여나 쓰지 않아도 될 돈이 나갈 수도 있는데요. 평소보다 소지품과 핸드폰 관리에 신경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솔로이신 분들의 연애운은 상당히 좋은데요. 평소보다 외모나 옷차림에 신경 쓰시면 연애운이 더 상승할 것 같습니다. 인연은 언제 어디서 만날지 모르니까요. 이번 기회에 나를 가꾸는데 시간을 투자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끝으로 행운의 날짜는 3일과 5일로 파란색과 꽃이 여러분의 행운을 배로 만들어줄지도 모르겠는데요. 스스로에게 파란 꽃을 선물해보는 특별한 한 주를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의 주간 별자리 운세는 여기까지 알아볼까 하는데요. 운세는 그저 운세일 뿐 순위에 너무 연연하시지 않길 바랍니다. 만약 힘든 하루를 보냈다면 새로운 내일을 생각하며 털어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저녁 방송 별헤는 라디오 어느덧 끝날 때가 되었는데요. 고민과 걱정은 잠시 넣어두고 별자리 세계 속으로 빠져드는 별헤는 라디오 어떠셨나요? 오늘 별자리 이야기에서는 오리온과 주변 관계에서 설렘과 동시에 아쉬움도 느껴졌는데요. 우리 삶 속에서도 모두와 좋은 관계를 맺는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나에겐 어려운 사람이지만 다른 이에게는 좋은 사람일 수 있듯 그 사람의 또 다른 모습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그 속에서 관계의 새로운 길을 찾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바쁜 일상 속 이 방송도 여러분에게 쉼과 위로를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별헤는 라디오는 다음 이 시간에도 흥미롭고 신비로운 별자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과 연출의 최휘서, 기술의 이상연, 모니터의 지연우, 진행의 저는 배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